지금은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자신의 인생이 잘 가고 있는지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인생이 잘 살아가는 인생입니까? 어떤 인생이 마침표를 향해서 참으로 멋지게 달려가고 있는 인생일까요? 1989년생으로 미국 테네시주에서 자란 총명하고 인기가 많았던 케이티 데이비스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진학과 화려한 미래가 예정되어 있었던 그녀는 2007년에 아프리카 우간다로 단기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인생의 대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그녀는 말라리아와 기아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보며 가슴이 찢어졌고 굶주리고 버림받은 수많은 아이들을 본 후 자신의 인생 계획을 내려놓고 우간다에 머물기로 결심합니다. 가족과 친구, 미래를 뒤로하고 우간다로 간 그녀는 20대 초반의 나이에 13명의 고아를 입양하여 엄마가 되었습니다. 현지 사역자들과 여러 후원단체와 기도로 작은 공동체를 만들어 수천 명의 아이들에게 복음과 교육, 식량, 그리고 사랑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연봉도 학위도 이름도 없었지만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제가 미쳤다고 말했어요. 너무 어리다고 말했고 무모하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다. 이 케이티는 자신의 경험을 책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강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명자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를 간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남편과 함께 15명의 자녀를 입양하여서 양육하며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돈 벌고 좋은 집, 넓은 집에 이사가고 자녀들 대학 보내고 물론 좋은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가치가 이 땅에 사는 삶과 동일하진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존재답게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냄받은 하나님의 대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존재의 이유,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유턴 없습니다. 한 번 살아간 인생 참 잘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믿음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그분과 동행하는 신앙의 삶, 가정생활, 직장생활, 일상의 삶과 교회 생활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한 번쯤은 쉼표가 필요합니다. 마침표를 가기 위한 쉼표의 자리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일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라는 목적과 정체성을 다시 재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약해지면은 작은 돌뿌리, 우리가 말하는 시험거리에도 넘어지고 또 힘이 들어 주님을 따라가기가 매우 버겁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디도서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인 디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특별히 구성 내용은 목회 서신입니다. 디도는 그레데 섬에서 교회를 섬기고 돌봐야 될 목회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를 세우고 다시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디도가 맡게 된 이 그레데 지역, 그레데 교회는 그렇게 좋은 토양은 아니었습니다. 그레데 교회 안에는 독버섯처럼 퍼지는 거짓 교사의 가르침이 난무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산재된 문제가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디도를 믿고 그 일을 그에게 맡겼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교회에 남겨둔 이유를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머무는 그레데는 어딘가를 함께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머무는 그 그레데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함께 초점을 말씀으로 이동해서 우리 삶을 잠깐 쉬는 거룩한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1절과 우리 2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아멘. 예, 뒤에 부분이 있지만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디도를 그레데 남겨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첫 번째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 영생의 소망을 위해서 사도로 부름받았다라고 밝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를 사도 바울처럼 정의할 수 있는 게 참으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의 자신을 알아야 영혼을 품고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밝게 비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세 가지로 표현했는데 이걸 좀 우리가 좀 함께 좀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택하신 자들의 믿음을 위한 존재라고 자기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이 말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공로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이 당신을 선택하셔서 구원으로 불러주시고 이제는 구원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라고 부르셨음을 알게 하기 위해 당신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로 부름받은 거는 무슨 말입니까? 성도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그들을 그리스도께 살라고 가르치도록 하나님이 자기를 불러주셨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건함에 속한 진리와 지식을 위해서 자신이 존재한다라고 밝힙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성도들에게 진리를 아는 지식을 전하기 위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그의 존재 이유입니다. 가르치기 위해 존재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영생의 소망을 위해 자신이 존재한다고 밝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거쳐가야 되고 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최종 종착지인 천국이라는 거예요. 이 영생의 소망을 바라보며 먼저 달려가는 나, 사도 바울이 있음을 통해서 다른 많은 믿음의 후배들이 그것을 바라보며 뛰어갈 수 있도록 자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표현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역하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자신의 직분이 누구로부터 비롯됐고 직분자로 부름받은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체성에 관한 분명한 사명의식이 없다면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증인으로 택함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역을 하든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 영생의 소망을 위해 우리의 자리가 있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목사가 목사 되고 장로님이 장로님이 되고 직분자가 직분자가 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의 사도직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목적이나 방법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재능도 다양합니다. 은사도 다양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다른 성도들에게 믿음으로 구원받는 신앙을 심어주고 신앙과 삶의 일치를 추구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를 가르치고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 이건 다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사명의 존재 이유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찬양대도 있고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도 있고 구역장님도 있고 선교회도 있고 각종 재직의 부서들이 있습니다. 다 목적은 다르지만 우리가 다 추구해야 될 방향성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온전케 하도록 성도를 믿음으로 세워주고 구원의 복음을 전해주고 무엇보다도 그들의 삶이 신앙과 일치하도록 그들을 도와주는 것. 그래서 천국까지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를 이루는 게 우리를 우리 교회로 부르신 이유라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 이 목적을 상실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우리 존재의 이유, 우리가 갖고 있는 직분의 이유를 잊어버리고 그냥 그 자체로 부름받는 것, 칭함받는 것만 기뻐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목사님 이렇게 불러주는 것만 기뻐하고 장로님 이렇게 부르는 것만 기뻐해서 직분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 공동체는 어지러워지겠죠. 왜냐하면 직분에 걸맞는 아름다운 섬김이 뒤따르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종종 하셨습니다. 성경을 아무데나 두지 말고 태극기와 함께 늘 가까이 해야 한다. 성경을 아무데나 두지 말고 태극기와 함께 늘 가까이 해야 된다. 이것은 그분의 정체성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말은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맏딸인 안수산 권사님이 선친을 회고하면서 발간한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라 사랑에 일생을 바쳤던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을 개탄하면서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망하게 한 것은 일본이 아니요, 이완용도 아니요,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요. 내가 왜 일본으로 하여금 내 조국의 손톱을 박게 하였으며 이완용으로 하여금 왜 조국을 팔도록 내버려 두었소. 망국의 책임자는 곧 나 자신이요. 자손은 조상을 원망하고 후진은 선배를 원망하고 민족 불행의 책임을 자기 이외로 돌리려 하니 어찌 남만 책망하시오. 우리나라가 독립이 못 되는 것이 다 나 때문이로구나 하고 가슴 두드리며 뉘우칠 생각은 못하고 어찌하여 그놈이 죽일 놈이요 저놈이 죽일 놈이라고만 하시오. 진정 내가 죽일 놈이라고 왜들 깨닫지 못하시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는데 아, 이 글이 우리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움의 말씀이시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왜 교회 공동체에 있는 성도들끼리 왜 서로를 비방하고 왜 미워하고 왜 아름다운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만 왜 하지 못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동일한 거예요. 나 자신이 왜 그리스도를 부름받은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왜 직분을 받은지 알지 못하니까 내가 무엇을 할지 모르니까 자꾸 엉뚱한 말하고 엉뚱한 행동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원망하며 인생을 낭비합니까? 왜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시달립니까? 왜 사람들이 자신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자꾸 이탈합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를 부르신 사명의 이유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잠시 쉬면서 돌아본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적인 호흡을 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해야 될 거룩한 날입니다. 다시 믿음으로 달려가기 위해서는 잠시의 쉼과 안식은 너무 필요한 조건입니다. 다시 한번 한 주간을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 주신 참된 복된 날에 우리의 사명의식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진 충성됨으로 다시 마침표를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함께 봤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아멘. 자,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교회에 남겨둔 이유가 무엇인가 보았더니 오늘 두 번째 본문에서는 바로 복음 전파와 일꾼을 세우기 위하여 그를 남겨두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짓 교사들이 난무하는 그레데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하여 장로라는 직분자를 세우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사도 바울과 디도는 그레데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지만 교회를 조직할 시간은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남겨둔 목회자 디도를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당시 그레데 교회에는 다른 지역 교회들과 마찬가지로 거짓 교사들, 특히 유대주의 거짓 교사들이 많이 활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기독교 복음의 진리와 교리, 질서가 위협받는 교회의 어지러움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복음의 교리를 지키고 교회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디도가 해야 될 것은 교회에 필요한 일꾼인 장로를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교회에 남겨둔 이유처럼 복음 전하고 일꾼을 세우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를 아직까지 이 땅에 남겨두신 이유도 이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선교의 대위임 명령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함께 봤습니다. 함께 봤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선교 대위임 명령은 모든 그리스도인, 모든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예외될 수 있는 그리스도인 교회는 그 어디도 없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로 먼저 올라가시면서 우리 남은 자들에게 이 사명을 완수해 내라고, 완성해 가라고 맡기셨습니다. 주님의 구속사역을 우리들이 땅까지 전파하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아직까지 이 땅에 남겨진 이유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천국 가지 않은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복음 전하고 교회의 일꾼을 세우고 다음 세대를 양육해 신앙을 계승하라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그레데 교회가 든든해듯이 주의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 사명 감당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디도와 디모데를 세웠습니다. 디도가 그레데교회의 장로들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런 믿음의 계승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일꾼을 세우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두 가지 사명, 복음 전함 사역과 다음 세대를 향한 신앙의 계승을 한 일꾼을 세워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그레데를 맡긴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레데가 있습니다. 교회가 그레데가 될 수도 있고 우리 가정이 그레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직장이 그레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곳에서 뭐 해야 됩니까? 예, 아직 예수님 알지 못하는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녀, 우리 자손들, 우리 시댁 식구들, 우리 친정 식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그들을 예수님의 일꾼으로 세우라고 우리를 그 그레데에 보내신 것입니다. 남겨두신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불가능하고 안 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고 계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레데에 우리를 남겨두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바라봤던 인간적인 모든 시야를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그레데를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가정을 새롭게, 직장을 새롭게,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레데의 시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광고업계의 큰 손이라 불리던 남자가 있었으면 그의 이름은 고정민입니다. 이분 장로님이신데요. 이 고정민 장로님은 학창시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랐지만 30세 광고회사를 창업해 삼성, 소니, 파나소닉 등 글로벌 브랜드와 함께 일하기 시작했고 청와대까지도 광고를 맺는 잘 나가는 광고인이었습니다. 세상은 이 장로님의 감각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는 캠페인은 연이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무대 뒤 이 장로님의 마음엔 깊은 공허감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광고를 만들면서도 정작 가장 귀한 이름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고 있다는 마음에 항상 답답하고 무거웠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장로님이 기도 중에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의 재능이 이 세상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알리는 도구가 되게 해주세요.
그 순간 하나님은 장로님의 마음에 분명한 사인을 주셨다고 합니다. 감동을 주셨다는 겁니다. 어떤 감동인가? 복음을 광고하라. 복음을 광고하라. 이 마음을 강하게 주셨다는 겁니다. 광고로 예수님을 전하라는 이 세상의 메시지를 대신에 복음에 아름답게 스며드는 그런 광고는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장로님은 다니던 회사를 내려놓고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광고회사, 비영리 단체인 복음의 전함을 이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몇 년간 버스 광고, 지하철, SNS를 넘어 전 세계 도시들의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군데를 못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광고의 메카, 바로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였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은 이제 때가 왔어요. 이 타임스퀘어에 광고를 낼 수 있는 때가 왔는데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떤 광고 문구를 내야 될까? 어떤 걸 해야 될까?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한 가지 문장, 바로 It's okay with Jesus, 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라면 문제없어요. 이것만 내라는 거예요. 그 귀한 광고 시간에 다른 거 하지 말고 It's okay with Jesus. 단순하지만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 위로가 되었고 죄책감에 시달리는 이에게 해방이 되었으며 방황한 이에게 최고의 방향성이 될 수 있는 예수님을 알리라고 하나님 마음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기 시작했더니 이제 헌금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작게는 1달러, 10,000원, 5,000원들이 막 모이기 시작했는데 무려 50만 달러가 모였다는 거예요. 어떤 큰 교회가 낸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큰 단체가 낸 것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한국과 미국 전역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자원함으로 함께 모금운동에 참여했다는 것이죠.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5년 6월 7일에, 얼마 안 됐죠? 이 타임스퀘어 대형 이 전광판에 이 It's okay with Jesus라는 이 광고 문구가 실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앞에 2,500명 성도들과 함께 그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노숙자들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관광객들이 이 광고를 보고서 묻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계속 이런 이야기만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문제없어요. 전도자들의 대답은 동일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문제없어요. 괜찮다는 겁니다. 당신의 삶 다시 살 수 있다라고 예수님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장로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광고의 힘도 전략도 아닌 복음 그 자체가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을요. 우리가 전할 것은 단 하나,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라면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환경도 불가능이 없습니다. 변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하나님은 얼마나 공동체를 들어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우리 마음에 이런 복음 전환과 일꾼 세움에 대해서, 특별히 가족 전도에 대해서 부담감이 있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많은데 목사님 이제 이 나이에 무엇 할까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100세 시대의 존재의 이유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존재의 이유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추구입니다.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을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게 우리 삶의 기쁨이고 보람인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아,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이어서 우리 사돈의 팔족까지 다 예수님 믿어요. 복음 전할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그런 분들에게 영적 도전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삶의 영역을, 관계성을 좀 넓히시길 바랍니다. 아, 미용실 사장님도 있고 마트 사장님도 있고 우리가 가는 음식점 사장님도 있고 거기 다 믿지 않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왜 우리는 태연하게 내가 크리스천 집안에서 태어나서 우리 집안은 다 예수 믿고 또 복음 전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계속 면죄부를 갖고 있습니까? 주님은 분명히 땅까지 증인되라 우리를 부르셨는데 왜 우리는 그 사명을 자꾸 핑계대며 이유를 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레데를 넓혀가야 합니다. 우리의 지경을 넓혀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를 넘어서야 됩니다. 우리라는 울타리를 넘어서야 됩니다. 우리 교회라는 그레데를 넘어서 이 땅에 흩어져요 그레데로 돌아갈 수 없는 찾아가야 됩니다. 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의 나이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성취하라고 명하신 일을 단순히 나이 때문에 중단하지 말라고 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80세에 하나님의 부름받아 쓰임받았고 갈렙은 85세에 헤브론 산지를 기업으로 받아 전쟁에 나갔습니다. 나이를 먹는 것은 은혜를 먹는 것입니다. 먼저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그레데를 섬겨야 됩니다. 우리가 속한 그레데를 섬겨야 됩니다. 사랑해야 됩니다. 확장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레데의 사명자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주님의 일을 완성하도록 이 땅에 남겨진 그레데의 사명자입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 주신 직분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뚜렷한 사명의식을 갖고 목적의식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레데에 섬겨야 됩니다. 가정이라는 그레데를, 직장이라는 그레데를, 교회라는 그레데를 주님의 나라로 변혁시키도록 우리는 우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 인생 다 할 때까지 그리스도의 사명자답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